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골프 달인 농원 리포터 진혜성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농장에 예, 사과대추나무를 열세 그루를 갖고 왔어요. 근데 어, 이제 사과대추나무를 다른 농장에서 캐내는 과정에 나무 껍질이 많이 까졌어요. 그래서 나무 상처를 갖다가 발라주려고요. 예, 락발삼이라는 게 있어요. 수목 상처 보호제라는 게 있는데요. 이, 저, 저 한번 보세요. 수목 상처 보호제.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락발산. 보셨죠? 예, 요걸 사다가요, 나무 상처 난데 발라주면은요, 어, 나무가 치료가 되면서 나무까지도 마르지도 않고, 예, 잘 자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저도, 어, 이걸 인터넷에서 보고 찾아가지고 나무 상처 치료제를 지금 발라서 치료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 나무가 껍질 벗겨진 상처 부위를, 어, 도포를 고루고루 잘 해주면 돼요. 어, 상처가 나서 얼마나 아프겠습니까, 나무도. 어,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이렇게 해서 해주면 사과대추나무가 다시 건강하게 소생을 합니다. 자, 위에서 위에 잘라놨는데도 상처 부위를 이렇게 발라주면요, 수분도 덜 마르고, 음, 바이러스도 덜 들어가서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. 작년에도 그 매실나무를 이렇게 자르고 나서 이 발라줬더니요, 매실도 전지 작업을 했는데 상당히 매실이 건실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사람도 다치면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. 나무도 마찬가지예요. 다치면은 치료를 해줘야 돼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싹 발라줘요. 요 위에도 잘라갖고 온 데도 이렇게 발라주고요. 예, 이쪽 나무도 다 해줬습니다. 이렇게. 나무가 아무래도 이게 대추나무 같은 거는 전지 작업을 심하게, 예, 전정 작업을 심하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심해도 심하게 잘랐어도 이렇게 보호는 해줘야 되겠죠. 사과 대추나무가 참 강해요. 아주 강한. 자, 이것도 락발산 보이죠? 네, 나무가지 치료제, 상처 보호제니까 락발산을 꼭 사셔갖고요. 예, 과수원에서는 이거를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은 골프달인 농원 리포터 진혜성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